오, 사, 삼, 이, 일. 연마코스 활성화.
관에 담겨서 집에 돌아가겠군. 날 막을 순 없을 거다.
구원자.
로켓을 피할 순 없지. 이 꽉 다물고 해봐라. 목표를 포착했다. 목표의 펄스탄약이 명중했다. 의약품 준비되었다. 필요한 사람 없나?
구원자.
목표를 포착했다. 목표를 집결한다.
오, 사, 삼, 이. 승리. 신기록을 달성했습니다. 최종 점수. 코스 완료. 별 다섯 개를 획득했습니다.